안녕하세요. 뭐예요 이거? 편지인가? 미션. HMG 드라이빙 익스피리언스 시설의 각 파트 직원들을 대표하여 소개와 새해 감사 인사를 전달해 주세요. 제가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. 자, 그럼 시작해 볼까요? 안녕하세요. 작년 한 해 찾아주셨던 고객님들, 올해 찾아주실 고객님들 모두 모두 감사합니다. 전시체험존입니다. 이번 한 해도 멋진 차와 함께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을게요. 여기 맵 보고 가시면 돼요. 센터 운영팀입니다. 모든 궁금한 점 저한테 물어봐 주세요. 다이나믹한 체험을 즐기신 후에 여기 오셔서 맛있는 음식, 음료 드셔보시는 거 어떠세요? 다음은 이건가요? 이번 한 해도 최선을 다해서 드라이빙 스킬 향상시킬 수 있도록 노력할 테니까요. 여기 오셔서 다양한 드라이빙 프로그램 즐겨보세요. 이용하시는 차량이 깔끔하고 쾌적하게 기억될 수 있도록 항상 노력하겠습니다. 모든 고객님들의 안전을 위해 첫째도 안전, 둘째도 안전을 생각하면서 여러분들을 위해 일하겠습니다. 안전하게 드라이빙을 즐길 수 있는 이곳 HMG 드라이빙 익스피리언스에서 다양한 드라이빙 체험을 통해 좋은 추억 많이 많이 쌓으시고 행복하시길 바랄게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안녕!
HMG Driving Experience.